정말 대통령님께 한번 제안해 보실 생각 없습니까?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야가 대표성을 가진 전공의 대표, 의대생 대표를 테이블에 같이 모아주신다면 저희도 참여하겠습니다.
그냥 협상 테이블로 일방적으로 나와라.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조건이. 예? 긍정적으로 제안을 검토할 테니 나와달라는 이 정도 시그널은 줘야지. 지금 화가 난 의료계가 참여라는 거지. 나와라. 나옵니까? 우리 저 수석님도 굉장히 많이 변하셨어.
예.
오늘 보니까. 힘이 너무 들어가셨네. 어?
아닙니다. 예.
초심을 잃지 마세요.
뭐 의료개혁 특위도 좋고 뭐 계속 노력하고 있다. 전혀 해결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지금 뭐 학생들 복귀하는 문제도 그렇고 의사분들도 그렇고 일정 정도 정부에서 여태 이제 노력을 한다고 조금씩 해서 물러나는 모양새를 보여줬지만 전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어떤 그분들의 이제 뭐 자존심 문제일 수도 있고, 물론 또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 얘기를 또 한정없이 들을 수도 없는 것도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이 의사들만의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 학생들도 좀 양보할 생각을 갖고 있고 의사들도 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하는데 지금 오늘 이 자리가 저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김예지 의원님의 제안이라든가 아까 우리 김영호 위원장님 제안, 정말 그 여야 간에 우리 간사님들 같이 좀 이 자리에서 정말 우리가 제대로 한번 그런 합의를, 상생의 정치가 뭔지를 한번 진짜 이끌어내는 것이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기 우리 장관님들 뭐 수석님들 다 같이 아무도 결정을 못 해요. 대통령님이 그렇게 하라고 해야 이분들이 좀 유연성 있게 자기 결정을 하는데 지금 감히 그런 얘기를 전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장상윤 수석님 대통령실에서 나왔잖아요.
예.
한번 정말 대통령님께 한번 제안해 보실 생각 없습니까?
예.
이렇게 지금까지 하던 방식보다 좀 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국회 오늘 이런 연석회의 자리에서 김영호 위원장님 양쪽 뭐 상임위원장님 또 간사님들 여야 합해가지고 새로운 대안이나 제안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받아줄 생각이 없는지.
어떤 걸 제안을, 예. 예. 저희가 이 문제를 다 느끼시겠지만 우리 김예지 의원님 말씀대로 공론화위원회처럼 어떤 정책을 할 거냐 말 거냐 의사결정하는 거라면 공론화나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는 사실 정부가 정책 결정한 거에 반대를 해서 특정 집단이 굉장히 오랫동안 집단 행동을 하고 있는 거고 그쪽과 저희가 대화 노력을 안 한 게 아닙니다. 많은 노력들을 하고 수많은 이 노력을 했지만 저는 어떤 조건이나 이런 걸 달지 않고 전공의 대표, 의대생 대표가 어떤 공론의 장에 먼저 나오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이제 여러 의원님들의 그 분석이나 이렇게 자료를 보면 너무 터무니없이 진행됐다는 것이 보이잖아요. 저희들 같은 전문가가 아니라도 의원님들이 설명한 것만 가지고도 야, 좀 심하게 밀어붙였구나. 저희들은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걸 인정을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자기도 잘못을 전혀 모르고 계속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 이거는 끝이 나지 않고 의료 대란이 그냥 저희들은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앞으로도 계속 그냥 해결하지 않겠다. 이거는 그냥 거기 앉아 계신 분들도 다 자리 물러나야 되고요. 제일 위에 계신 분도 문제를 밑에 분들이 제대로 이런 조언을 이런 자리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럴 생각들이 없다고 하는 것은 물러나야 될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그 2023년 작년 1월부터 해놓은 과정들을 보시면 물론 저 대목 대목마다 조금은 미흡한 점이 있었겠지만 수많은 의견 수렴 노력을 했고 또 마지막에는 의견을 여쭙는 공문까지 보내고 또 의대 교육 질에 대해서도 수요조사, 배정, 그다음에 나중에 또 다른 투자 계획까지 받는 과정들을 저희들은 충실히 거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 하나마나 계속 똑같은 얘기 이제 들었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말고 조금 다른 이제 태도부터 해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한번 정말 그동안의 과정을 좀 조금 뭐랄까 좀 물러선다 그럴까 낮춘다 그럴까 태도를 바꿔가지고 여야 우리 지금 의원들도 뭔가 지금 조정을 해보려고 지금 서로 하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정부 대통령실에서 나온 분의 태도가 전혀 이거를 고칠 의지가 없으면 그냥 이대로 가는 거예요. 보니까 이거 끝나도 보니까 그냥 의료 대란이 뻔히 보이거든요. 그러면 정말 나라 망하는 꼴이 우리 눈에 그냥 보입니다. 지금 현재. 근데
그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생각은 없고요. 저희가 저도 개인적으로 여러 차례 뭐 비공식적으로 전공의들도 만나보고 얘기도 들어봤지만 전공의들이 요구하는 7대 요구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중에 가장 핵심이 의대 증원에 대해서 원점 재검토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것을 거기에서 타협점이 저희가 뭐 양보를 하라고 그래야 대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런 주장을 펼치고서는 어떻게 타협점을 찾기가 어렵죠. 예.
본인들끼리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그럴 때는 제3자나 다른 사람들에게 나서게 한번 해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교육위원장님이나 또 복지위원장님 또 양 간사님들이 한번 요 일을 새롭게 맡겨보면 이게 새로운 통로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안 되는데 계속 본인들이 하겠다고 하니까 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로 이제 더 이상 제가 길게는 못 하니까 그런 새로운 생각을 정말 한번 해보세요.
예.
대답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야가 전공의 대표, 대표성을 가진 전공의 대표, 의대생 대표를 테이블에 같이 모아주신다면 저희도 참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입장을 조금이라도 서로 저쪽도 양보를 시킬 테니까 의사 쪽 학생들 또 정부 쪽도 조금이라도 양보할
그러니까 그쪽 얘기를 들으려면 테이블이 구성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테이블까지 하고 테이블에서 한번 논의하면 조금이라도 양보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서로 간에. 이게 학생이나 의사 쪽도 양보를 좀 시키고 저희들이 예.
네.
그러니까 그게 양보가 됐건 타협이 됐건 되려면 테이블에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먼저 마련해 주십사 하는 요청입니다.
네. 우리 장상윤 수석님, 저희가 오늘 청문회를 하면서 우리 의료계가 주장하는 의대 증원 재검토 문제는 우리 야당 의원님들도 한 말씀 안 하셨어요. 오늘은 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의지를 아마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 이 야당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거대한 집권당이라는 배가 갈 때 우리는 암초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를 나침반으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오늘은. 지금 쭉 가면 암초에 걸려서 배가 침몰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야당 의원님들의 의견 또 우리가 어떤 제안을 하는 것을 하나의 좀 파트너로 생각하시고 하나의 나침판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보충 질의가 좀 바뀌었잖아요. 아까 초반에는 뭐 비판적으로 집중되다 지금 막 대안을 막 지금 얘기하시는데 오히려 정부가 여당 의원님의 제안, 야당의 제안을 지금 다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협상 테이블로 일방적으로 나와라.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조건이. 예? 긍정적으로 제안을 검토할 테니 나와달라는 이 정도 시그널은 줘야지 지금 화가 난 의료계가 참여하는 거지. 나와라. 나옵니까? 우리 저 수석님도 굉장히 많이 변하셨어.
예.
오늘 보니까 힘이 너무 들어가셨네. 어?
아닙니다. 예.
초심을 잃지 마세요.